그리고 이제 hallucination 조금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네.
이제 이런 생성형 인공지능 같은 경우에는 이제 hallucination 이슈가 항상 좀 크기 때문에 그런 이슈는 없으셨는지, 그리고 그런 걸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도 한번 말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지금 hallucination 이슈가 있고요.
네.
저희도 hallucination 이슈를 계속 개선 중에 있습니다.
예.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뭐 GPT-4 비전도 hallucination 이슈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네.
이런 것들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정말 거의 전 세상의 모든 지식을 알고 있는 정도의 지식과 지능을 보유해야지만 hallucination을 저는 100% 없앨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거의 불가능하다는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는 사람도 hallucination이 어느 정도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저희가 풀고 있는 문제처럼 문제를 되게 잘 정의하면 되게 다양한 task를 풀기보다는 특정 문제에 대해서 집중을 하게 되면 여기에 대해서 hallucination이 뭔지를 정의를 하는 단계에 다다르게 됩니다. hallucination에 대해서 정의를 하게 되면은 우리가 생성한 이 초안 판독문에 대해서 hallucination 어떻게 평가할까에 대한 test metric을 고민하게 되고요. 거기에 대해서 계속 test metric 어느 정도 실제 인간이 느끼는 거와 유사성이 높아지게 되면 그거를 기반으로 AI 연구원분들에게 자, 이제 이런 문제가 있어. 그리고 여기 test metric은 이렇게 구성돼. 여기서 이 test metric에서 hallucination 수치를 최소화해봐 라고 하면은 연구원분들이 잘 푸시더라고요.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문제를 정의해야 되고, 그 test metric이라고 하는 게 제가 이해하기로는 그 문제가 얼만큼 있느냐 그 기준 자체도 지금 없기 때문에 그걸 만들어야 된다는 말씀이신 것 같고, 그런 기준 같은 것들이 정의가 되면 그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에 대한 해결책을 생각할 수 있으니 그런 방향으로 가신다는 말씀인 것 같고, 그러니까 지금은 그런 test metric 자체가 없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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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제 생각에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영상의학과 전문의처럼 하게 될수록 인간 영상의학과 전문의의 판독문을 평가하는 방식이 원래 있으니까 다른 동료 영상의학과 전문의가 평가한다는 식으로 뭐 그러면 그 조건을 그대로 그냥 접목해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해가지고요.
음. 음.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사실 저는 기존의 뷰노에서도 의료 영상 DICAS 그런 AI 기반의 의료기기를 상용화를 하고 그거를 판매를 하면서 들었던 생각이 평균의 속임수에 사람들이 많이 빠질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긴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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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어떠한 평균적인 수치로 봤을 때는 AI가 사람보다 뛰어나 볼 수는 있거든요.
음,
근데 이 AI가 한두 번의 실수를 했는데 그 한두 번의 실수가 사람이 생각했을 때 말도 안 되는 실수라고 한다면 아예 신뢰를 잃어버리게 되거든요.
음, 음,
신뢰를 잃었다는 거는 이거 인간보다 뛰어나다, 아니면 인간 수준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는 이런 것들 중에 하나가 hallucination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최소화를 반드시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말씀 주신 정말 많은 대다수의 영상의학과 전문의 분들이 엄청 많은 영상을 놓고 어떤 게 더 판독문이 마음에 드는지 아니면은 좀 더 임상적으로 유의미한지를 이제 평가를 만약에 했는데, 거기에서는 평균적으로 평균 수치에 의해서는 AI가 좀 더 괜찮다고 할 수는 있지만 거기에서 크리티컬한 거를 만약에 AI가 틀린다고 한다면 저는 이 수치 자체가 유의미한가? 의료기기로서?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예.
실제로 사람도 평상시에 되게 좋은 사람이다가 갑자기 범죄 저질러서 그러면 사회적 신뢰가 깨져버리는 거잖아요.
믿을 수 있는가? 이래서 네. 그 의료기기라는 얘기를 하셔가지고 그 다음 질문으로 자연스럽게 넘어가 보면 인허가 얘기를 조금 이제 해보고 싶어요.
네네.
사실 인허가를 받으실 계획이 있으신지는 잘 모르겠지만 혹시 인허가 계획이 있으신가요?
네. 네. 아, 저희도 처음에 고민을 많이 <laughs> 했습니다. 이거 인허가를 어떻게 받아야 되지? 더 고민을 많이 했는데 결론은 저희 인허가 계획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결국에는 환자한테 영향을 미치는 의료기기이기 때문에 그런 인허가를 받아야 된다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되게 중요한 말씀을 방금 하신 것 같은데 이런 생성형 인공지능이 의료 분야, 헬스케어 분야에 쓰일 때 많은 경우에 이제 의료기기로 분류가 될 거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음.
그게 이제 미국의 FDA의 스탠스도 그러하고 최근에 여러 얘기를 보면 지금 식약처에서도 지금 이런 생성형 인공지능을 어떤 식으로 인허가 할 거냐, 허가 기준을 어떤 식으로 마련할 거냐를 상당히 많이 고민을 하고 있단 말이죠.
네네. 네, 맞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근데 이제 생성형 인공지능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제 워낙 다양한 목적과 기능을 지닐 수 있기 때문에 거의 무한대의 인풋과 아웃풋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걸 어떻게 규제할 것이냐, 규제가 가능한가부터 굉장히 중요한 이 논의 사항이잖아요.
음. 음. 네. 음.
혹시 이걸 개발하시는 입장에서는 인허가를 어떤 식으로 진행하면 좋겠다 의견이 있으신지 궁금하거든요. 제가 사실 사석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저도 이제 최근에 식약처 가가지고 생성형 인공지능 의료 분야에서 그런 강의도 하고 하면서 조금 이제 논의를 해본 적이 있는데 다른 전문가분들도 가셨다 오셨고 이게 너무도 어려운 주제여서 FDA도 이제야 고민을 시작하는 단계여서 지금 답은 누구도 모르거든요.
음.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혹시 그런 의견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네. GPT-4 같이 파운데이션 모델 아니면은 LLM 모델에 대해서 이야기하기보다는 저희 KARA-CXR에 한정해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실제로 지금 식약처랑 계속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되게 다양한 소견들을 커버하고 거기에 대해서 초안 판독문을 제공을 하는 그런 서비스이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것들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를 하고 또 무엇이랑 평가를 할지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요.
네.
일단은 첫 번째로 무엇이랑 평가를 할지에 대해서 실제로 임상에 존재하는 판독문과 평가를 해보는 방법이 하나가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기존 AI 업체들이 많이 사용했던 with without CAD, 처음에 AI 도움 없이 영상의학과 전문의분들이 초안 판독문을 쓰시고 그리고 그 이후에 AI 도움 이시 영상의학과 전문의 판독문을 썼을 때 이 전후를 비교하는 거죠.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러면 어떻게 비교할 거냐에 대해서는 아까 말씀드린 방법이 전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다수의 의사분들이 거기에 대해서 임상적 문제가 없는지 초안 판독문의 퀄리티가 어떤지 그런 것들을 평가를 한다면은 임상적으로 유의미하지 않을까 정도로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근데 의료기기에 굉장히 중요한 것이 사용의 목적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사실 Chest 엑스레이만 하시니까 그 사용 목적에 대해 가지고 조금 범위가 줄어들긴 하지만 원래 일반적인 생성형 인공지능은 무한대의 목적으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더 어려워지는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흉부 엑스레이에 대해서만 한정된다고 할지라도 그 판독할 수 있는 병변의 종류가 무한대라고 본다면 그런 측면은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영상학과 흉부 엑스레이 나오는 병변이 몇 개 정도 될지 모르겠지만 예를 들면 한 1만 개가 된다, 뭐 10만 개가 된다 그러면 그런 개수를 정해가지고 with without CAD 혹은 뭐 AUC 같은 걸 다 보는 게 맞을 건지 아니면 그걸 다 뭉뚱그려 가지고 그냥 흉부 엑스레이 자체를 하나의 목적으로 두고서 통으로 평가하는 게 맞을 건지 어떤 게 좋다고 보세요?
저는 후자가 좀 더 맞다라고 보는데 근데 후자의 전제가 하나가 있습니다. Test set을 어떻게 구성할 것인가. 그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방금 말씀하신 전자가 기존의 AI 업체들이 봤던 방식인데요. 초안 판독문에서 소견이라고 한다면은 뭐 질병의 이상한 점 그리고 medical device를 다 포함하는데요. 그런 것들을 다 분류하는 것 자체가 엄청나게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좀 비효율적이기도 할 것 같고.
네. 그러다 보니까 test dataset 자체가 충분히 사이즈가 있고 임상에서의 findings의 분포 반영이 잘 되어 있다면, 거기에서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수치가 나온다면 저는 의료기기로서 신뢰성과 유효성이 확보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보시는군요. 사실 일반적인 large language model이나 GPT-4 Vision 이런 것처럼 목적이 무한대가 아니고 굉장히 영리한 전략이라고 보이기도 하는데 흉부 엑스레이에만 한정됐기 때문에 인허가에서의 문제점이 굉장히 명확해지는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인허가를 또 받으시려고 그러니까 인허가가 가능하다고 보시는 측면도 있다고 저는 이해를 했습니다. 네. 오, 재밌습니다. 그럼 인허가를 받으시겠다는 거는 사업화 계획도 있다는 말씀으로 들리는데, 아, 네.
네, 맞습니다.
사업화 계획은 그럼 어떻게 되시는지도 말씀해 주세요.